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올해 하반기에 준공 예정인 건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지 면적 91.8평, 건축 면적 211.2평 규모로 2025년 하반기 완공 예정인 상가 다중주택입니다. 1층에는 상가 한 칸, 주차장, 2, 3, 4층에는 원룸 1개와 투베이 4개씩, 5층에는 주인 세대 구성으로 전체 세대 주인 세대 포함 16세대와 상가 한 칸으로 구성되어질 물건입니다. 오늘 건물의 입지는요, 작년에 2024년이죠. 오늘 건물과 같은 입지의 건물들이 신축 완공되면서 많은 문의가 있었던 입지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청주일반산업단지 가장 인접된 위치의 신축 아파트 앞 코너 건물입니다. 작년 건축되어진 건물들과 비교를 해볼 때 입지적으로나 건물의 수익성과 규모 부분에서 아주 우수한 컨디션의 물건으로 건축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면 오늘 건물과 같은 입지는 건물이 채 완공되기 전에 매매가 됩니다. 미리 영상을 준공 전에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항공에서 보시면 직지대로 대로까지는 도보 5분 거리이고요. 통근버스 대표 노선 지역이죠. 봉명 사거리 인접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바로 보이고요. 옆쪽으로 124만 평 청주일반산업단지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걸어서 출퇴근이 가능할 절대 입지 되겠습니다. 청주에서 수익형 건물 매수 희망하시는 매수자분들의 대부분이 이렇게 산업단지를 끼고 있거나 대학교를 끼고 있는 입지를 매우 선호하는 편이고요. 오늘 건물처럼 안정된 주택가에 신축 아파트 정돈된 생활권을 함께 누려볼 수 있는 입지는 실거주자분들의 더욱더 관심도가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건물과 동급 라인의 건물 두 채가 이미 작년에 매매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이쪽에 보이는 건물 지으신 분께서 또 이렇게 비슷한 위치를 잘 잡으셔서 건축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건물도 저희 사무소에서 매매를 해드린 건물인데요. 아주 빠르게 거래가 완료가 되었고요.
우선 지난번 건물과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미 매매가 완료가 된 건물과 외관과 규모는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나날이 청주 지역 상가주택의 퀄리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이 건물보다는 더 작품다운 작품이 완공되어질 예정이라 기대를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다만 건물 구성은 조금 다르게 구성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매매가 되었던 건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1, 2, 3층이 상가 구성이고 4, 5층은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주택의 비중보다 상가의 비중이 더 높은 건물이었고요. 다가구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1층 상가 부분을 제외하고 2, 3, 4층은 주택, 5층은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질 예정으로 주택 임대 부분에 중점을 두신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가 부분은 아파트 세대수에 비례해서 구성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상가보다는 주택으로 구성하셔서 추후 서로 경쟁 부분에서도 겹치지 않고 주택 수요가 풍부한 흐름을 따라 설계가 되어진 부분이 다른 부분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이미 거래가 완료가 된 신축 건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지적으로 매매가 아주 잘 되는 위치라는 부분 체크 부탁드리고요. 워낙 토지 시세 만만치 않게 형성된 지역으로 최근 건축비의 상승과 건물 퀄리티의 상승으로 제반 부대 비용의 상승 부분이 반영되어 매도가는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 건물 벌써 5층까지 골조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쪽 아파트 쪽이 주방창 쪽이 위치할 곳이고요. 반대쪽 남도로 쪽으로 남향 배치해서 주인세대 거실창이 구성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앞쪽은 7m 도로를 접하고 있고 남쪽 거실창 쪽으로는 낮은 단독주택가이기 때문에 앞뒤로 막힘이 없이 건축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옆쪽에는 초품아라고 하죠. 초등학교 바로 인접되어 있어 양쪽 상가들도 학교 관련 업종들로 입점이 많이 되어진 모습입니다. 주인세대와 임대세대의 도면 영상도 층별로 함께 올려드릴 예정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인세대 샘플 영상, 기존 건물 영상으로 대체를 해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내부 마감과 인테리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완성되어질 예정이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익률 분석해 보겠습니다. 매도 가격은 26억 원입니다. 융자는 10억 원 설정되어 있고요. 전체 세대 구성 주인세대 포함 16가구와 상가 1개 중에서 전세는 3가구 예정으로 보증금 합계 6억 2천만 원입니다. 실인수 금액은 9억 8천만 원, 이자 제외 월 수익 662만 원, 수익률 절충전 8.1% 되겠습니다. 전체 월세로 전환 시 월 최대 1,345만 원 이상 월세 수입은 가능하겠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아직 건축이 완료가 되지 않은 건물들을 중개사들이 앞다투어 소개를 해드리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오늘 건물과 같은 입지는 준공과 또는 준공 전에 입지만 보고도 매매가 되는 주요 입지이기 때문입니다.
완공이 되어 건물 내외부 꼼꼼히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결정력이 빠른 매수자분들이 먼저 선점을 하기 때문에 좋은 건물 매매 되시기 전에 선택의 기회를 열어드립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신다면 보유하신 자금에 맞게 수익률 세팅부터 완공 시에 예정이 되어질 여러가지 사항들까지 꼼꼼히 챙겨서 안내 도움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